성령 주신 자의 일, 성령 주신 자의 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갈라디아에서, 갈라디아서에서 계속 만나고 있는 변함없는 진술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행위로 자격을 갖추는 것이 소망이 되지 않는다. 사람을 살게 하지 않는다. 라고 했어요. 지난주 메시지는 어, 조금 더 그 부분을 세밀하게 또 그리고 더 강력하게 선포했죠. 네, 행위로, 행위로 새 사람이 되지 못한다. 어, 착한 행실 아무리 많이 한다더라도 그 속사람이 바뀌지 않아서 그 사람은 새 사람 되지 못한다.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죄악을 대신하여 해결해 주셔야만, 죽으심으로 해결해 주셔야만 그 사람은 새 사람이 될 수가 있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리스도께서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으로만 믿는 자는 새 사람이 될 수가 있고, 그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게 된다 라는 진리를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우리가 어, 읽었던 말씀은 그 믿음에서 벗어나 있는 갈라디아 성도들을 향해, 향한 어, 탄식으로부터 시작이 돼요. 탄식. 음, 그 말투가 강한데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어리석다, 어리석다 하는 그런 평가를 내립니다. 어떤 사람을 보고 본문에서 어리석다 라고 합니까? 본문 속에서 답을 찾을 수 있어요. 어, 어떤 사람을 가리켜서 어리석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 누군가에게 너 참 어, 어리석구나, 어, 어리석구나 라고 할 때는 어떤 근거에서 그런 말을 보통 하죠? 너무 어려운 걸 잘 못 깨달을 때는 어리석다 합니까? 아, 그건 뭐 당연합니다. 저도 잘 모르는 겁니다. 이렇게 하지만 어리석구나, 또 사람에게, 사람들에게 어, 직접적으로 어리석구나 라고 얘기할 때는 밝히 볼 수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뭔가 다른 답을 내릴 때, 야, 너 보고는 있는 거니? 어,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리석다라고 말하는 이유를 본문 속에서 말하는데, 밝히 보이는 것을 보지 못하고 홀려서 자기 자신을 헛되게 하는 사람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리석구나 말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신 것으로 우리가 살아있다는 사실은 명백하죠. 명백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해요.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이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이 여러분들의 눈앞에 선한데 누가 여러분들을 홀렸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죠. 개역 개정 성경에는 밝히 보이는데 누가 너희를 꾀더냐 이렇게 얘기해요. 같은 말이에요. 밝히 보이는데 너희들 뭐에 홀렸습니까? 당신들은 뭐에 홀렸습니까? 누가 당신들을 어, 잘못 가도록 꼬였나요? 꾀었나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갈라디아 성도들이 다 목격했을까요? 직접 눈으로? 예. 밝히 보인다라고 말했는데 왜 직접 다 목격한 것이 아닐까요? 그것을 눈으로 직접 다 봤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밝히 보인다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자신이 그 믿음으로 살고 있다라는 것을 명백히 알고 받아들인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실을 명백히 알고 있고 그 믿음 가운데 살기로 결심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 사실이 명백했다 이거예요. 그 고백은 앞서 우리가 읽었, 읽었었던 이 장 이십 절에 바울의 자기 자신의 입장을 어, 얘기한 것과 같아요. 뭐라고 얘기했었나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들이었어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입니다. 이제는 제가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가운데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은 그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살고 계신 것입니다라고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그렇게 분명하게 믿고 자기의 마음 가운데 고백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너희들 밝히 보지 않느냐? 너희들 그걸 믿는다고 분명히 말하지 않았느냐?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밝히 본다는 것은 쉽다는 말입니까? 어렵다는 말입니까? 쉽다는 말이죠. 그리스도를 밝히 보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안 믿는 사람들이에요? 믿는 사람들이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밝히 보는 사람들이고, 그것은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보고 믿는 것은 쉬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에요? 쉬운 일이라 이 말입니다. 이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일의 쉽고 어려움에 대해서 여러분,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과 만났을 때 이게 어, 서로 합의에 이르지 못하는 지점이 바로 그거예요. 나는 쉬운데 너는 왜 어렵니? 아니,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단다 라고 소개를 하는데 그걸 듣는 안 믿는 사람들은 아유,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하냐 하면서 나를 안타깝게 쳐다보면서 어, 너는 왜 그런 안타까운 걸 믿고 사느냐면서 사실 그게 아니다. 좀 과학을 봐라. 뭐 이런 식으로 우리를 도리어 안타깝게 여기는 거예요. 우리는 믿고 있는 일에 대해서 쉽게 받아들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믿지 않는 바 때문에 그걸 이해하려고 내가 널 참 좋아하는데 좀 믿어주려고 해도 믿어지지 않는구나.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운 일이라 이 말입니다. 이것은 믿음의 성격을 알려주는 거예요. 믿음. 믿음. 믿음은 사람이 애써서 얻을 수 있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전하는 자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신적인 것이고 하나님이 거저 주신 선물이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익히 알고 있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에 여러분은 믿음을 통해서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은혜는 다른 말로 선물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흔들니까 내가 정신이 없어요. 이것은 여러분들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 볼까요? 하나님에게서 믿음을 받은 자에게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았다. 그리고 이 사실을 믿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니라 쉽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바울이 갈라디아에 믿는 자들을 향해서 어리석다 하고 탄식하는 이유는 그 지점에서 얘기한 거예요. 밝히 보이고 쉬운 길을 왜 저버리고, 보세요. 믿는 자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어리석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 쉽고 분명한 것이 있는데 왜 그렇게 모순된 행동을 하니? 이해 안 되는 행동을 하니? 이런 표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지적은요, 예수 안 믿는 여러 사람들을 향해서 참 어리석게 살고 있구나 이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이 내 속에 사시는 것이라는 바울의 고백과 같이 밝히 보이고 쉽게 표현했던 사람들이 모순된 행동, 자기가 믿고 아는 바와 전혀 다르게 행동하는 것, 행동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고 이해할 수 없다. 너희들 왜 이렇게 어리석냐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이 이어서 자신의 그 답답함을 밝히려고 언급하는 내용을 여러분 읽으셨어요. 사람이 법을 잘 지켜서 성령을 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으로 성령을 받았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성령은 하나님이시죠. 성령은 그냥 물질이나 어떤 기운 이런 게 아니라, 바람 이런 게 아니라 성령은 하나님이시죠. 믿음으로 하나님이 믿음을 주신 자에게 하나님께서 오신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여러분들과 함께 성령 하나님이 계신가요? 와 계세요. 그 와 계신 증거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성령 하나님이 곁에 계신지, 내 마음속에 계신지, 뭐 위에 여기 앉아 계신지 우리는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의 계심은 우리가 측량할 수 없기 때문에 알 수 없으나 분명히 아는 것은 하나님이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 주신 자에게 성령을 보내셔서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우리가 오늘 찬송 부른 것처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고 계시네 라고 우리는 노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외우기 좋죠. 일, 이, 삼이니까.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그리스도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우리의 주인이십니까? 맞아요. 우리 그렇게 고백해요. 그 머뭇거리지 않고 바로 얘기하죠. 예. 예수님은 저주할 자입니까? 우리 감히 그런 입을 말 입에 담을 수가 없어요. 우리 믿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을 보였다 하더라도 주님, 제가 주님의 영광을 가렸습니다. 제 말과 제 행실이 주님의 영광을 가렸습니다 하고 곧바로 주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라 할 때 우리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다 라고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믿는 자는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 하나님과 함께 있죠. 함께 있고 성령 하나님과 함께 있는 자에게 기대되는 것. 자, 오늘 말씀의 제목과 함께 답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성령 하나님과 함께 있는 자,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어 주셔서 성령과 함께 있는 자에게 기대하는 결과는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한마디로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이 있다 하면서 동일한 말로 성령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 성령님과 함께 있는 사람이 여러분 믿음을 보이는 것과 반대되는 것이 계속 갈라디아에서 나왔죠. 뭐로 의로움을 받으려고 애쓰는 사람들? 행위로 의로움을 받으려고 애썼던 사람들이 있었죠. 사람의 행위를 앞세울 수가 없다. 어떤 사람은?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성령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이해 안 되게 행위로 자기의, 자기의 행위로, 행위를 앞세워서 자기의 어떤 자격이나 자기의 어떤 수준을 보이려고 하는 모습이 일어날 수가 없다 하는 거예요. 행위를 앞세운다는 말이 좀 너무 추상적이고 어렵죠. 행위를 앞세운다. 어. 행위를 앞세운다는 말을 다른 말로 우리가 좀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면 내가 자랑할 만한 일을 했다라고 스스로 여기는 거예요. 아, 저 잘했죠. 아, 저 잘했죠. 하나님, 우리 지금 어, 우리가 교회를 이렇게 이루어서 우리가 교회를 이루어서 예배드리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 잘했죠. 하나님, 우리한테 이걸로 복 주셔야 됩니다. 내가 자랑할 만한 일을 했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 저 대학도 나오고 대학원도 가가지고 목사 안수 받아서 하나님 저 이렇게 목사 됐어요. 하나님, 저 제가 한 만큼에 대한, 제가 한 행동에 대한 하나님 저한테 보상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 저 하나님 앞에서 제 자신 좀 내놓습니다. 내가 자랑할 만한 말을, 자랑할 만한 일을 했다고 내어놓으려고 하는 것. 행위를 앞세우는 거죠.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일들을 노골적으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게 하지만 그걸 좋게 여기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성령 주신 자의 일인데 바울이 언급한 순서를 따라서 먼저 부정적인 거 먼저 말하려고 해요. 말하려고 해요. 성령을 주신 자의 일이라 할 수 없는 것은 뭘까 짚어봐야 돼요. 하나님이 선물로 믿음을 주시고 성령을 아, 선물로 믿음을 주시고 성령을 주신 자에게 결코 기대할 수 없는 일, 우리에게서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애써야 되는 일, 그건 뭐예요? 사람의 행위를 앞세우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 믿는 자의, 좀 우리 믿음의 그 경계선 바깥에 있는 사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믿는 사람들 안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던가요? 그러면 오늘 바울의 감탄을 함께 해야 돼요. 이상하다. 이거 모순이다. 이상하다 말이에요.
이걸 두고 바울의 좀 너를 좀 직접적인 표현, 바울은 좀 날카로운 사람이잖아요. 어리석다. 아, 왜 이렇게 바보같이 행동합니까? 이 말이 되는 거예요. 사실 그것은 믿음을 갖지 못해서 하나님을 밝히 볼 수 없고 예수 믿는 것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타난 증상인데 이상하게도 그 증상이 예수 믿는 것이 쉽고 예수님 믿고 의지하는 것이 쉽고 그것을 밝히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나타나고 있으니 그건 이상하게도 어리석은 모습이 됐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유대인들이 하는 할례나 또 유대인들이 행하는 의식을 우리가 오늘 어, 행하고 있다라고 자랑하지 않아요. 네, 그런 거 자꾸 자랑하는 사람이 이단이에요. 안상홍 증인회 있죠? 아, 유월절 행합시다. 뭐, 뭐, 이상한 소리 합니다. 우리 그런 거 행한다고 자랑하지 않아요. 그런 거 얘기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주신다고 하는 약속들이었고 약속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약속을 약속을 표시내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뭐 그래 안 해도 됩니다. 그게 당신 믿음에 도움이 되면 하십시오. 근데 저한테는 하라고 하지 마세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할례나 유대인들이 행하는 의식을 더 이상 우리가 행하지 않기 때문에 어, 오늘 우리 이 본문에서 행위를 앞세운다는 건 뭐지? 우리 할례도 안 하고 유대인들이 행하는 의식 그런 것도 안 행하는데 어, 오늘 본문이 우리랑은 좀 관련이 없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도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 속에 예수님의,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산다, 약속이 이루어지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산다 하면서도 어떤 모습, 모순이 우리에게 자리 잡고 있느냐? 우리 자신을 자랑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 이 말이에요. 어떤 일을 자랑하려고 합니까? 내, 나의 수고와 이룬 일을 자랑하려고 하고, 신앙에 있어서도 나의 수준과 경험들을 자랑하려고 애써요. 누가 저만큼 합니까? 누가 저만큼 경험했을까요? 하나님이 제게 독특한 경험을 주셨는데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제가 천상에 올라갔었습니다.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들을 제외하고서라도 하나님이 저를 특이하고 기이하게 인도하셨던, 정말 저에게만 허락하셨던 그 놀라운 경험들을 소중히 간직하고 믿음을 지키는데 자기의 그 소중한 경험들을 쓰는 것이 아니라 자랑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랑.
심지어 자기의 고난도 자랑하려고 하고, 그 모든 수준과 경험. 그래서 제가 지금 이 고고한 경지에 제가 이 믿음의 고고한 경지에 제가 이르게 되었습니다. <laughs> 라고 심지어 믿음까지도 자랑할 수도 있다는 걸 주의하십시오. 따지고 보면 믿음은 아니죠. 믿음의 올바른 결과물들은 아니죠. 자기의 수고와 이룬 일들, 신앙에 있어서도 나의 수준과 경험들, 또 사람들이 그렇게 나의, 나의 이룬 일들을 보고 내가 내세우는 걸 보고 그렇게 인정을 해주더라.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바라봐 주더라 하면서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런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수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런 스코어를 매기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해요? 소위 실패했다고 여겨지는 사람들한테는 그 반대로 내가 이루지 못한 일을 한탄하죠. 자랑하지 못해서 한탄하고, 이루지 못한 수준과 그 경험에 미천한 것을 답답해하고, 나는 왜 이렇게 바보 같은가? 나는 왜 이렇게 수준이 오르지 못하는가? 답답해하고 사람들의 인정이 없음을 고통스러워할 수도 있어요. 왜 그렇게 고통스럽습니까? 우리 자꾸, 자꾸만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의 행위를 자랑하고 싶은 열망들이 아직 마음속에 남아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랑하거나 혹은 낙심하거나 모두 믿음을 주시고 성령 안에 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행위를 자랑하려고 하는 어리석고 이상한 상태에 있는 사람이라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마음속에 막 탄식이 터져나오고 답답함이 터져나오거나 아니면 하, 언제 그랬냐 싶게 막 이렇게 뭔가를 좀 자랑하고 싶고 의기양양해질 때면 여러분 자신을 향해서 말씀하십시오. 너 지금 좀 이상하다. 너 좀 지금 이상하다. 네 안에 예수께서 사신다면서 네가 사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 그게 네가 예수께서 사신다라고 너 고백하지 않았니? 그런데 너 좀 이상하다. 자꾸 자랑하려고 하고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그것을 은혜로 여기지 않고 사람들 앞에 수준으로 내어놓으려고 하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구나. 이상한 상태에 있는 것이다 라고 자기 자신을 진단해야 돼요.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우리들을 향해서 얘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선물로, 선물, 그 기적으로 시작해서 육체로 마치려는 것입니까? 육체로 한마디로 요약된 것이 뭡니까? 네 자랑을 하려고 지금 자랑하는 모습으로 마치려고 하는 것이냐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경험한 믿음과 성령의 기적이 다 그동안 허사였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믿음과 또 성령이 이루신 기적들, 여러분들 가운데 일어났던 기적을 다 부인하는 게 아니에요. 그 모든 일들이 허사가 되지 않게 하려고 하면 그것을 하나님이 내게 이루신 놀라운 일들로 마음에 간직하고 감사함으로 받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올려드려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인데 자꾸만 그것을 미묘하게 자랑으로 바꿔가지고 내가 이만큼 자랑해야 하나님도 선전되고 사람들에게 복음도 전해지지 라는 식으로 묘하게 포장해서 자꾸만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거예요. 교회 예배당에는 고개를 수그리고 들어가고 예배 드릴 때 눈물을 푹 흘리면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저받았습니다. 저는 죽을 죄인이었는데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살겠습니다. 라고 했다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교회 신앙의 연수가 더해지면 더해질수록 점점 사람의 마음은 메마르면서 자기의 신앙의 연수와 자신의 경력 그리고 자신의 지식의 수준과 다른 사람들은 감히 범접하지 못한 놀라운 신앙의 그런 경험들을 자랑하는 모양으로 점점점 굳어지고, 내가 누군 줄 압니까? 내가 누군 줄 압니까? 집에서, 아, 교회에서 한 가닥 힘을 표현하려고 합니다. 점점 왜 그렇게 변해져 갑니까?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왜 육체로 마치려고 합니까? 라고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 표현은 지난 이 장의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헛되게 하려는 것입니까? 라는 바울의 외침에 이어지는 거예요. 이 말과 같은 거예요. 그것은 믿음과 성령의 찾아오심, 예수님의 죽으심이 실제로 허사라는 말이 아니라 너희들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행위에서 빨리 나오라고 하는 다급한 경고라요. 경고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성령을 주시고 여러분 가운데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은 여러분들이 법을 잘 지켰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믿음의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까? 반복하잖아요. 믿음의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복음을 듣고 믿어서 그렇게 한 겁니까? 여러분들이 복음을 스스로, 아, 여러분들이 복음을 듣고 믿어서 그렇게 된 것 아닙니까? 라고 바울은 지금 강하게 반복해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오늘도 우리 안에 나를 위하여 생명을 주신 예수님이 사시는 이 기적이 자랑할 만한 우리 자신 때문인지 믿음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지 반복해서 묻는 거예요. 여러분 답하셔야 돼요. 자랑할 만한 우리 자신입니까? 믿음을 주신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은혜만 내세워야 됩니다.
이 사실을 바울은 아브라함을 예를 들어서 설명하죠. 요약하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주신 법을 잘 지켜서 자랑할 만한 자신을 내세워서 어, 너 참 의롭구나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무엇을 어떻게 했다? 하나님을 믿으니. 이 두 단어가 매우 중요해요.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을 믿으니 그를 의롭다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고, 그죠? 바울도 과정이 똑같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고, 자, 이 과정에서 생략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고 하나님이 믿음을 바울의 마음에 주셨겠죠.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을 받아서 듣고 믿음을 받아서 믿었을 뿐인데 하나님이 그것을 옳다 여겨주신 거예요. 바울이 한 게 뭡니까? 아니, 아, 아브라함이 한 것이 뭡니까? 믿음, 믿음도 따지고 보면 하나님께 받은 것이기 때문에, 그죠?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한 게 없어요. 한 게 없어요. 내세울 게 없다 이 말입니다. 내세우려고 하다가 사고가 나고 문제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브라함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지점이에요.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아브라함을 닮아가고 아브라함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것처럼 우리도 아브라함을 따른다? 아니, 하나님을 믿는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받는 그 선물을, 그 영광을 우리도 누리게 된다 라고 바울은 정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령을 주신 자에게 기대하는 것은 자기를 자랑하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의 노력은, 갈등은 이런 지점에서 일어나요. 나를 믿느냐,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하나님을 믿도록 하셔서 성령을 주신 하나님의 뜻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가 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아까 하나님을 믿는 일에 대한 어려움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쉽고 어려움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순과 그 갈등은요, 어떤 일이 어떤 것입니까? 믿지 못할 만한 자신을 믿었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로서 이르게 되는 실패감과 혹은 이루었다고 여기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헛된 자만이에요.
믿을 만하지 못한 자신을 믿고 그것을 추구하며 살았기 때문에 여러분, 그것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은 마음에 실패감이 있을 것이고, 어, 내가 목표로 한 것 꽤나 이루었네 하는 사람들에게는 믿지 못할 자기 자신을 여전히 믿고 있기 때문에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헛된 자만이라고 하죠. 헛된 자만에 빠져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사람들의 생각에는 스스로 믿을 수 없는 것이지만 믿는 자에게는 명백히 보이기 때문에 성령을 주신 자에게 주님께서 분명히 기대하시는 일은 자기 자랑, 자기 자신의 자랑을 만들려고 하는 행위를 앞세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믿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주신 하나님의 일은 성령과 함께 있는 성도의 믿음입니다. 어리석게 자기 행위를 앞세워서 자랑을 만들려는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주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행위, 아, 그 은혜를 기뻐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